예, 안녕하십니까. 하박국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תפילה להבקוק הנביא על שיגיונות. 예. תפילה, תפילה는요, 가운데 프 발음이 나잖아요. 그래서 prayer, 기도예요. תהילה는 찬양이고요. תפילה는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 להבקוק, 하박국의 기도. הנביא, 예, הנבי는 선지자죠. 선지자 הנביא, 선지자 하박국의 תפילה였습니다. על שיגיונות, שיגיונות는 שיגיון, שיגיונ은 개역 성경에는 시기오노스에 맞췄다라고 했거든요. שיגיונות. 그래서 שיגיונות는요, meditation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보면은 definition에 보면은 이제 passionate song 이렇게 써요. <coughs> Rapid change of rhythm. 예, 빠른 리듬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다. 그러니까 노래죠. 예, 빨리 빨리 부르는 노래. 그래서 3장 2절 보겠습니다. אדוני שמעתי שמעך. 예, 주님이시여 אדוני שמעתי 내가 들었습니다. שמעך 당신의 소식을. 예. <coughs> שמעתי는요, 내가 들었다. שמע고요. 요 שמע의 뒤에 또 שמע의 점이 좀 다르죠. שמע, 그 다음 שמע. שמע는 명사형일 땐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소식 또는 말씀. 그래서 שמע가 hearing, report. 그래서 당신의 소식을, 당신의 뉴스를, 예, 이런 뜻이겠죠. 당신의 명성을 내가 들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יראתי אדוני, 그리고 내가 두려웠습니다. 또는 내가 경외합니다. יראתי אדוני, 주님을 경외합니다. יראתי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는 פועלך죠. פועלך. 밑에 פועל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פועלך, 당신의 행사를, 당신의 행하심을, 당신의 역사를. פועל, פועל은요, doing, deed work예요. 예.
Work. 예. 그래서 당신의 행하심을 פועלך를 나는 두려워합니다. <coughs> בקרב שנים. 예. קרב는요 가운데고요. שנים은 여러 해죠. 여러 해. 해가 단수가 아니라 שנה가 한 해인데요. שנים은 여러 해죠. 여러 해 가운데에 라는 뜻인데 קרב가 이제 가운데죠. 그래서 그 개역성경은 수년 내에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בקרב שנים 수년 내에 부흥시키시옵소서 이렇게 했어요. 수년 내에. 예, 그래서 잠시만요. 제가 새번역 성경에는요. 새번역 성경에는 우리 시대에 라고 번역을 했어요. 예, 우리 시대에, 우리 시대에 라고 번역을 했고요. 그래서 בקרב שנים 그 다음에 수년 내에 또는 이 시대에 하예후, 하예후는요 하야에서 왔고요. 하야는 살다잖아요. 그쵸? 살다, live, 살다니까 imperative 명령형이니까 하예후 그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했죠. 살리십시오, 부흥시켜 주십시오. 수년 내에 부흥시켜 주십시오. 하예후 בקרב 가운데에 בקרב שנים 또 나왔죠. בקרב שנים 수년 내에 또는 이 시대에 תודיע, תודיע ברוגז. 예. תודיע는요 ידע에서 왔고요. ידע는 알다잖아요. 예, 알다인데 תודיע는 이 히필형이네요. 그러면 알려지게 라는 뜻이죠. 알려지게 하옵소서, 알려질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Make it known. ברוגז, רוגז는 진노 속에서, 예, רוגז, רוגז는 진노고요. Agitation, excitement, raging. 예. 그래서 fear, rage, wrath, trouble, troubling. 예. 그래서 곤란 또는 진노, 곤란 중에서, 진노 중에서, להם, להם은요, 여기서는 להם에서 להם이 왔고요. PL형 infinitive absolute네요. 그러면은 PL형이 강의형이고요. 그 다음에 강의 능동형이죠. 그리고 이제 하도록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레 라헴은요, 긍휼히 여기심을 이런 뜻이에요. 긍휼히 여기시도록 תזכורות, תזכורות는 당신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기억하시옵소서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아까 시가욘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시가욘 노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그 MP3를 들어보면은 이 노래로 불렀어요. 그러니까 אדוני שמעתי שמך יראתי אדוני ולך בקרב שנים החייהו בקרב שנים תודיע ורוגז להם תזכור 이렇게 노래를 부른 거예요. <laughs> 제가 노래를 못 불러서 죄송합니다. 제가 이 노래를 녹음을 그냥 틀어야 되는데, 네. 하여튼 노래로 이렇게 불렀어요. 기도도 노래가 되거든요. 예, 예. 아까 분명히 테필라라고 했는데 테필라가 시가욘에 합쳐졌을 때 그렇게 노래하는 기도죠. 그래서 이제 3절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엘로하, 엘로하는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께서, 자, 엘로하, 엘로하, 엘로하 하나님께서 מתימן, 대만에서부터죠. מי는 from이고요. 대만, 대만은 대만이죠. 예, 대만은 에돔의 땅이라고 했네요. 에돔의 땅. 우리나라는 대만이 저 중국 옆에 있는데, <laughs> 대만, 그런데 이제 에돔 땅 대만에서부터 יבוא, 그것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קדוש, 거룩한, 또 거룩하신 분, <coughs> 거룩하신 분께서 קדוש מהר, 산에서부터, מהר פארן, 파란, 파란에서부터 오실 겁니다. 바란은요, 저거 보면은 시나이에 있는 장소다라고 했네요. 그죠? 아라비아에 있는 사막을 바란 광야라고 하죠. 그래서 바란에서부터, 바란의 산에서부터 거룩하신 분이 오실 것입니다. 그 셀라, 셀라, 셀라 서스펜션, 서스펜션 지났네요. 셀라. 예, 셀라는 셀라죠. 셀라는 셀라. 예, 시편에 나오는 셀라.
그 다음 כיסה שמים, הודו, 예, כיסה는 덮으리라, 예, 덮을 것입니다. כסה에서 왔고요. כסה는 덮다. 그래서 כסה שמים, 하늘이 덮었다라는 말이죠. 하늘이 덮었다. 무엇을? הודו, 그분의 영광으로. 예, הוד는요, honor, <clears throat> 명예, 영광, 위엄, 예, royal, authority, 예, 권세, honor죠. 그래서 <clears throat> 존귀, 위엄, 뭐 영광 이게 다 되거든요. 우리 개역 성경에 보면은 그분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다라고 했는데요. 번역이 될 때, 영광이 덮었다면, 아, 영광이 덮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이 הוד죠. הוד. הוד는 영광도 되고 여러 개 majesty, 위엄 이런 것도 되고요. 빛남도 되고요. 예, 그러니까 해석을 약간 여러 가지를 하게 되면은 독자로 하여금 예, 어떤 단순한 영광이 아니라 이것은 위엄이 있는 빛나는 찬란한 그런 권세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것이 하늘에 덮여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ותהילתו, תהילתו는 그분의 찬양, 예, תהילה는 찬양이고요. 아까 תפילה는요, תפילה는 프 발음이 가니까 prayer, 예, 기도고요. 이거는 תהילה, הילה는 찬양이에요. 그래서 תהילתו, 그분의 찬양, 그분을 찬양함이, 예, 그분을 찬양함이 מלאה 가득합니다. הארץ, 땅에 가득합니다. 예, 그래서 מלאה, מלא는 full, fill이죠. <coughs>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3절에, 이 3절 이것도 שיגיונ이죠. 그래서 노래로 불렀어요. 예. אלוה מתימן יבוא <laughs> 이렇게 노래를 불렀네요. 아, 제가 너무 못 불렀네. קדוש קדוש מהר פארן סלה כיסה שמים הודו ותהילתו מלאה הארץ. 예, 노래를 불렀습니다. 예, 이렇게 부른 건 아닐 텐데 예, 노래를 불렀고요. 예. 그 다음에 נוגה, 예, ונוגה, נוגה는요, 김가, 이가, 박가, נוגה. 예, נוגה는 밝음이란 뜻이에요. 예, 밝음, 빛남, נוגה, 빛남, כאור, 마치 빛처럼, 예, 빛처럼 밝음이 תהיה 있으리라. 예, תהיה는 있으리라. 예, היה에서 왔고요. היה에 이제 앞에 תו가 왔죠. 이것은 이제 3인칭 여성 미완료죠. 있으리라. 예, 뭐가 있냐면요. 뒤에 여성형 명사가 왔죠. קרן이 왔죠. 예, קרן이 있으리라. 아, 있었다, 있으리라. 예, 그러니까 여기서 קרן은요, קרן은 뿔이에요. 뿔인데요. 뿔이죠. Horn, horn이죠. 주로 빛이, 뿔이라고 번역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그가 빛을 비친다라고 번역이 되었죠. 그래서 그 밝음의 빛처럼 밝음이 뿔들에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이것을 해석을 이제 이 קרן을요, 그의 불빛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레이라고 했잖아요. 레이. 그쵸. 불빛이 빛처럼 밝음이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개역 성경에는 광명이 햇빛 같고 하고 했어요. 예, 광명이 햇빛 같고, 그 다음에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온다라고 했어요. 이 광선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קרן을요. 그 개역 새번역 성경도요. 밝기가 햇빛 같고 <coughs> 두 줄기의 불빛이 그의 손에서 뻗어나온다라고 했어요. 이 두 줄기의 불빛이 뭐냐면 קרן의 복수형이잖아요. קרניים. 예. 그래서 이 번역을 다르게 했죠. 번역을 똑같게 번역을 해버리면 이게 copyright 걸리거든요. 아시죠? 그래서 이 번역을 똑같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광선, 예, 광선이라고 했는데요. 광선이기 이전에 뿔이죠. 예, 뿔이지만 예, 하여튼 그 뿔들이, 뿔 같은 광선이 מידו 그의 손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죠. מידו 그의 손으로부터 תהיה 있으리라, 있었다. לו 그에게, 그에게, 예, 그러니까 מידו לו 그의 손에서부터죠. 그의 손에서부터. <coughs> 그리고 ושם 그곳에서 הביון הביון עוצה, 예, 웃죠, 웃죠. 예. 거기에 הביון, הביון은요 감추어져 있다, 감춰져 있다. עוזו, עוזו는 그의 능력이, עוז는 능력이죠. 권세. 오즈의 마법사 할 때 이 עוז, 이것은 힘이죠. 그 힘이 어디에 있냐면은 그 빛에 방금 광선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밝음 속에 있다 했잖아요. 그 밝음 속에 הביון, הביון, 예, 빛이 감춰져 있다라고 했어요. 5절 넘어갈게요. לפניו 그분의 앞에, 예, פנים은 얼굴인데요. פניו라고 하면 그의 앞이죠. 그냥 그의 앞에서, 그의 얼굴에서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의 앞에서 ילך דבר, ילך는 הלך고, הלך는 가다인데 ילך는 그것이 간다. 뭐가 가냐면 דבר가 간다고 했어요. דבר. 예, דבר는 דבר는 말씀인데요. דבר는 같은 글자지만 점이 좀 다르게 찍혔죠. 이것은 역병이에요. 역병. 지금 이제 우리 그 COVID 19, 그 지금 우리 역병이 있잖아요. 그쵸? 이것도 이제 דבר예요. דבר. 이건 이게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 나서. 그래서 그분 앞에서 דבר가 가고요. 하나님 앞에서 דבר가 가고 또 יצא 따른다. 무엇이 따냐면 רשף, רשף는 열이에요. 플레임, 불꽃이 따른다. 예. 예. 전염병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제 רשף가요. 열일도 피버도 되지만은 이제 전염병 pestilence고요. 첫 번째는 pestilence고 두 번째는 불꽃이에요. 근데 이것이요. 그분 앞에서 어디에 가냐면 לרגליו 그분의 רגל, 네, רגל은 발이고요. 그래서 발 앞에서 그분의 발에 לרגליו, 네, רגליו, רגל이 רגלה가 됐네, 그쵸? 그래서 그분의 발 앞에 רשף가 따라간다, יצא한다.
הלך는 걸어간다고요. יצא는 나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둘 다 똑같이 그분 앞에서 이제 דבר와 לשף가 나간다라고 했습니다. 아마 이 전쟁과 함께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많이 그 백성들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עמד, עמד וימודד. 예. עמד는 서다죠. 스탠드죠. עמד. 예, 스탠드. 그분이 서셨다라는 거죠. 스탠드. 그분이 서시니 <clears throat> ו 그리고 ימודד. מודד는 מדד. מדד는요, 줄로 재다, 예, 측량하다. 그분이 서셔서 측량하셨다라는 거죠. 예, 그분이 그래서 개역성경에는 그분이 서신즉 잠시만요. 그분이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보신즉 나라가 전율한다라 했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네, 읽어볼게요. עמד 그분이 서셨다. 그리고 וימודד 그분이 측량하셨다. ארץ 땅에 ראה 보셨다. 아, 예, 죄송합니다. 맞게 읽었나? 예. 그분이 멈추시니 땅이 흔들리고 라고 새 번역이 번역을 했네요. 잠시만요. 번역을 누락한 것 같네요. 그쵸? 번역을 누락하셨네요. 개역성경이. 그래서 עמד만 번역을 하신 것 같고요. עמד וימודד, 그분이 서셔서 측량하셨다. 필령이고요. 예, 이거 מדד를 번역 누락하신 것 같아요. ארץ 땅을, 그리고 וראה 그가 보셨다. 그러니 ויתר, יתר는요 נתר고요. נתר, נתר는 start up, spring up이죠. 예. 뛰다라는 말이죠. 뛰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유케 하다, release him, start, 예. 자유를 주다도 돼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ויתר גוים 나라들이 뛰게 했다 했죠. 근데 이게 이 바벨론에 대한 그 예언이잖아요. 바벨론 계속 그 하박국이 바벨론을 예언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라들이 자유케 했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נתר גוים이잖아요. <clears throat> 나라들이 뛰었다. 뛰게 하셨다. 그리고 ויתפוצצו פוץ 흩으셨다.
Disperse, scatter, 예, 흩으셨다. 그분이 흩으셨다. 하레레, 하레레는 산들이죠. 예, 산들, 하라르는 산들이고요. 산들을 그가 흩으셨다. 그 다음에 עד שחו, עד는요, 여기서는 영원히, 예, 영원히, perpetuity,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또는 까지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영원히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요, עד שחו, 그들이 엎드렸다. 무엇이 엎드렸냐면, גבעות, גבעות는 기브아죠. 기브아. 기브아는 언덕, 언덕이고요. 언덕들이 שחו, 예, שחו, 엎드렸다. 언덕들이 엎드렸다. 언덕들이 엎드리면 평지가 되겠죠. 그렇죠? 높은 언덕들이, 그러니까 막혔던 모든 언덕들 있잖아요. 그것이 이제 쫙 평탄하게 돼버렸네요. 그렇죠? עולם, 영원히, 예. עד도 영원히, עולם 영원히. 다음에 הליכות, הליכות עולם, הליכות도 הליכה, הליכה, הליכה도 going way, traveling, 그들의 걸음이 עולם 영원히 לו 그에게 있다. <coughs> 그분의 행로는 그분에게 그 다음에 영원하다. 예. 예, 잠시만요. 번역을 어떻게 했냐면요. 새 번역은요, 영원히 서 있을 것 같은 언덕들이 주저앉는다. 그분의 길만이 영원하다. 예, 그분의 길만이 영원하다라고 번역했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개역성경은요, 찾아보시면은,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다 라고 했어요. 작은 산이, שחו, גבעות, 작은 산이 גבעות가 엎드린다. 그래서 עולם ההליכות, 영원하신 그분의 길들, 이 계속 명사형이네요. 그쵸? עולם הליכות עולם이죠. 예, עולם עולם 사이에 영원 영원 사이에 얘기 있죠. 영원한 길의 영원하심이 그분에게 있다죠.
예, 정확한 뜻은 잘 모르겠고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시그요노트로 불렀잖아요. 그죠? 시고노스로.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데 운율을 살려야 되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게 올람이 아마 겹쳤을 거예요. 노래도 이렇게 עד עולם 이렇게 같은 뜻이 붙었고요. 그래서 노래를 하면서 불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도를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찬양으로 만들어서 기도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참, 이 하박국의 이 절박한 마음이 마지막 3장에는 기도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